진정성 있게 진짜로 옳은 마음 가지고 이런 선생님들이 계셔요.
음,
진짜 365일 300일을 기도를 다니는 분이 있어요.
음.
그런 분들은 신의 말 갖고 말을 하는 거예요.
안녕하십니까?
서울 광진구 군자동에 사는 해심점사 양도사입니다.
음,
안녕하세요.
네. 선생님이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좋은 무당 선생님을 찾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신다고.
제가 이제 약 한 제가 지금 29년째인데 29년 동안 살아오면서 이런 분들한테 가면은 정확한 점사를 받아보고 생활에 도움이 되는데, 또 이런 사람한테 가 점사를 보면 그냥 오히려 짐이 더 가득 싣고 밖을 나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
음, 음,
그러니까 그런 것을 이제 판단하기 위해서 내가 이제 아는 그 조그만 의견을 시청자 여러분께 좀 알려드릴 테니까, 첫째, 상담 받으러 갔을 때 이유 없이 강요, 말 행동에 그 악센트가 강하다든가 신을 빙자해서 표현한다든가, 이런 사람들은 조금 먼저 의심을 좀 하셔야 돼.
음,
왜 그냥 목적 없는 행동을 하시는 분들.
음,
물론 공이라는 뜻은 공들여서 나쁜 건 없어요.
음,
진정성 있게 진짜로 옳은 마음 가지고 이런 선생님들이 계셔요.
음,
진짜 365일 300일을 기도를 다니는 분이 있어요.
음,
그런 분들은 신의 말 갖고 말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요즘에 유튜브 선생님들 대충 보면은 입만 신의 말, 가장된 행동들 하시는 분들이 두루 있어요.
음,
지푸라기를 하나 잡는 심정으로 찾아갔는데 오히려 짐을 더 얹혀왔어. 굿을 했다 이거예요. 그 바로 해결이 되는 게 아니에요. 그 집을 다 꺼드리고 중심을 잡아주는 게 굿인데, 그냥 그놈 한방 한방 들여서 돈 들이가 굿을 하면 다음날 소원이 열은 줄 알아요. 그런 형태로 이끌어 가시는 선생님들이 계셔요.
음,
그런 분들은 조금 생각을 하셔서 그 행사에 참여를 안 하시는 게 그 현명한 거예요.
음,
신중해서 아, 진실성이 있는 선생님인가.
음,
또 주변 그 마을만 가셔도 아, 그 선생님 여론이 있어.
음,
그 법당을 가보면 아, 이 양반이 기도를 열심히 하는가 하는 애감 느낌이 있으셔. 그런 분들한테 초라도 하나 밝히면은 그 촛불 성불을 받는 것이고, 소소한 정성을 들여도 크게 성불을 받지. 초가 오래 타잖아요. 그죠? 공도 진작에 들은 분들한테 그 공값을 줘.
음,
급한 마음으로 가서 그냥 예절한 마음으로 가가지고 빨리 연락하면은 그건 오히려 나쁜 일이 벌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걸 참고하셔서 선생님을 좀 좋은 선생님 찾는 것은 신중신중하셔서, 저도 이 유튜브를 찍는 이유가 그런 이유 때문에 다시 찍는 거예요.
음,
왜냐하면 옳은 선생들 주변에 많습니다. 지금 전국 40만인데 지대로 선생님들이 10만 분이 안 돼요. 10만을 찾아가고서 상담을 받으시면 적은 사례비로 갖고도 큰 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오늘 좀
신중하셔서 선생님들을 잘 찾길 바라고, 선생님을 소개시켜달라고 하면 서울 광진구 군자동 해심정사로 오시면 제가 또 경천신명의 천신교 또 운영위원장이고 또 복지위원장 이사입니다. 소개해달라고 하면 내가 그 좋은 선생님 소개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. 진실하게 보시는 분들, 기도 열심히 하고 옳은 길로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한테 찾아가시면 등에 짐을 가득 싣고 가셔가지고 나오실 때는 가벼운 마음으로 나올 수 있는 선생님들이 많이 있어요.